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하나의 명제 이해하는데 평생이 걸려요. 남다른 자기만의 명제 이해, 자기만의 정의 규정이 들어가기 시작한다고요. 그래서 전에도 얘기했듯이 네 말을 하라고 했잖아요. 내가 내 말을 한다는 얘기는 보편적으로 누구나 다 쓰는 말은 다 할 수 있어요. 이거는 굳이 공부하지 않아도 이미 내가 말을, 한국말을 하고 있느나 하고 있는 거라고요. 근데 그 안에 이미 내가 다른, 다른 정의를 들어가기 시작하고 다른 말, 다른 개념을 쓰고 있다는 걸 이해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기를 고유하게 만들고 있잖아요. 남이 원하는 말 할 수 있어요. 근데 상대방은 내가 원하는 말을 하지 못할 때요. 이제 외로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고유해지는 건 좋은데 고유해질수록 외로워져요. 대화 상대가 하나 둘씩 줄어들어가요. 같은 지평을 보는 사람이 사라지기 시작하거든요. 서로 같은 요, 요만큼에서 서로 아기다툼 하다가 내가 하늘 한번 보는데 아무도 하늘 안 보고 나만 보고 있으면 나만 이상한 놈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대화할 수 없어요. 그들은 아직 이, 이, 이만큼에 해당하는 그 다툼에서 벗어나지 않고 있거든요. 아, 이게 말이 왜 여기까지 왔을까? 이게 약간 내 그 뭐 어, 지구, 태양, 은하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기분, 시각적으로, 이것도 시각적인, 시각적인 거잖아요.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세상 크기인 건데, 이건 보여, 말하기 쉽고 편해서 그렇게 말을 한다고. 옛날 모든 가르침이 또 더 이런 식으로 얘기해요. 아, 우리 쪽 그, 어, 예전 전통에서도 계속 그냥 태양이나 은하나 이런 걸 빗대어 가지고 이렇게 얘기하고, 저쪽 아랍 쪽의 전통에서도 이런 식으로 이해해요. 칠 단계, 일곱 단계를 나누잖아요. 짜라투스트라나 뭐 걔 페르시아 전통 보면 일, 일곱 단계를 중시한다고요. 그게 다 이제 거기서도 태양계 뭐 그 이전에 대태양계 시작해가지고 쭉 내려오고, 걔네는 달까지 쓰던데 다 나중에 달로 진화할 거라고 얘기하는데 그건 뭔 얘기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들도 천체를 이용해가지고 단계를 얘기한다고. 이거는 얘기하기 쉽기 때문에 그래요. 공간적으로 크고 확장되어 간다는 말을 하고 싶은데, 공간적으로 크고 확장된다는 게 꼭 공간적인 크기와 확장을 의미하지 않아요. 의미의 크기와 깊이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얘기하고 싶-, 더 얘기하고 싶은 건 어떤 크기, 마음의 크기, 어떤 의식의 크기, 어떤 어느 정도의 깊이를 이해하고 보고 하-, 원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변해갈 거라고 해요. 그렇게. 그걸 말해주려고 이렇게 하늘 얘기하고 땅 얘기하고 한다고요. 그래서 여기서도 그냥 남들 하니까 썼어요. <laughs> 어, 구체적으로 뭐, 어, 지구 넘어가면 뭐라고 얘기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건 이제 세분화해서, 세분화해서 한 건데, 이제 필요할 것처럼 보여서 또 굳이 무나 십일 단을 굳이 언급했어요. 그러니까 그 처음 수도할 때 그러니까 어벙한 짓을 하는 사람이 한명 발견했거든요. 자기가 그 라제니시 스승이라 그러는데, 라제니시 전생은 밀라레파 스승이 누구더라? 틸로빠야, 빨로빠야. 아, 얘네들 이름이 정확하게 헷갈려가지고 모르는데 그, 그 사람이에요. 그 사람, 그러니까 밀라레파의 스승의 스승이 있는데 이게 라제니시 스승이에요. 근데 이 스승이 이놈이, 아, 이 사람이 뭘 하고 있냐 이렇게 보면, 어, 대기권에서 어, 공부하고 있었어요. 무슨 공부하고 있냐면 그 대기권을 벗어나고 싶어가지고 공부하고 있었는데, 그게 좀, 음, 버벅거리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어떤 개념을 사용해야 내가 여기서 넘어갈 수 있을지 이걸 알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거기서 계속 보면서 벌써 천 년 넘게 거기서 앉아 있는데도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그들한테는, 아니면 여러분도 분명히 나중에 이렇게 될 거예요. 하나에, 하나 한 발짝 뛰는데 그렇게 힘들어요. 이건 우스갯소리가 아니에요. 아까 말한 대로 하나의 명제 이해하는데 평생이 걸리는데 평생 하나의 명제 이해해도 어, 인생 알찬 거예요. 두고 보세요, 여러분. 나중에 내가 이해한 게 뭐라고 정해졌을 때 결국 그거 하나 이해했구나 라고 끝날 때가 있을 거예요. <laughs> 이, 이렇게라도 정리가 되면 여러분 천재인 거고, 이렇게도 정리 못하고 가게 되겠죠, 대부분은. 어, 이건 저주인가? <laughs> 아닌데. 아닌데, 이게 저주 아닌데. <laughs> 그게 된다니까요. 어, 여러분이 뭘 이해하고 갈 거라고 생각해요, 이 생에서. 이해한 그것이 내가 획득한 그것인데 그것이 한 줄, 한 단어로 설명할 수 있는 그것을 가질 수 있다는 건 상당히 행운인 거예요.
회양.
회양? 회양이라. 난 아직 회양이 뭔지 모르겠던데. 회양, 회양, 회양이요. 회양 개념을 어떻게 쓴 건지 나도 아직 이해를 못했어요.
그냥 갑자기 떠올라서 했어요.
음, 아무튼 그런, 그, 그, 그래서 그 십일, 그 무, 무의 개념이요. 내가 그것도 무, 무인데 깊이, 아, 이 세상의 근원의 근원에 이, 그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있는 그 또 다른 것이 있다는 것도 되고, 기라고 얘기하면 여기와는 다른 그 무언가가 있어요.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굳이 써놓긴 했는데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나중에 사용할 때 되면 사용하시면 되고.
<laughs> 언젠가 아, 자기 그 기억, 기억 깊은 곳, 과거 어느 순간에 배웠던 그 무언가를 끄집어내야 될 때가 있으면 끄집어내겠죠. 그래서 은하계, 태양계의 기 따로 있고 은하계의 기 따로 있어요. 이걸 나중에 기라고 하지 않고 다른 용어가 다 있, 있기 때문에 또 그것도 있는데, 그래서 음, 그 세계로 가면 그 세계의 것이 따로 있다고요. 이건 그때 한참 느낌이 재밌어가지고 써놓고 했는데 지금은 다 어, 어, 내용이 별로 어, 이거 썼어야 했을까 생각을 드네. 하늘 주체는 지구의 천기를 느끼는 것입니다. 이것은 구울이라고 했습니다. 구울로 나를 이루는 것인데 이것이 천기를 이용해 내 것으로 하는 작업이며 이런 몸 체계를 만들어야 합니다. 받아들일 수 있는 나의 커짐과 천기를 받아들이는 것과 내 것으로 만드는 것, 이 세 가지가 중요합니다. 자천이 높아져도 계속 이 세 가지가 관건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이, 이게 참 깝깝한 건데, 내 것으로 하는 거하고 몸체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 것으로 할 때, 음, 만약에 내가 받아들이는 기의 크기와 깊이가 어느 정도인지 알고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내가 받아들이는 게 단순히 이 주위의 기운이면 이 정도에 해당하는 준비를, 마음의 준비와 몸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동네 정도 기운이면 이 동네 정도로 소화하고 흡수할 수 있을 정도에까지 가는 게 우선 목표여야 된다고요. 그게 이걸 명확하게 그 생각하고서 해야 돼요. 그냥 기를 받아들인다고 해서 천지기운, 이 뭐 지구기운, 우주기운 이런 식, 이런 식으로 하면 허무맹랑해진 거예요. 이건 허영이 돼버려요. 그런 건 내 몸이 소화하지 못해요. 처음부터. 그러니까 자기 위 크기를 생각하지 않고 음식을 먹는 거하고 똑같은 건데, 예, 기가 형태가 불분명하고 그, 이걸 잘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막 하는데, 기도 어, 분명히 크기가 있고 종류가 있다고요. 음식의 크기와 종류 있듯이 내 입보다 큰 걸 집어넣을 수는 없잖아요. 근데 기가 그렇게 크고 우주 기운 받아들이겠다 하면 이미 지 입보다 크고 있는 걸 받아들이겠다고 하고 있는 건데 그걸 받아, 이해하지 못해요. 기를 무형이라고 생각하니까 형체가 없고 뭐든지 가능할 거라 이런 식으로 자기 마음대로 그 번역을 해가지고 받아들여서 그러는 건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기도 크기가 있고 내가 소화할 수 있는 것이 있고 소화 못하는 것이 있어요. 우선 내 몸속에 집어넣지 못한다고요. 요즘 뭐 서양에서 들어온 이상한 거지 하면 우주의 기운 빨아들이는 놈들 무수히 많아요. 별의별 종류들이 다 있는데 안 들어와요. 안 들어온다니까요. 그게 왜 들어오냐니까. 참 이해를 못하겠다니까. 우주 기운이 나한테 뭐 아쉽다고 들어오냐고요. 그리고 우주 기운이 정확히 뭐냐고요.
굳이 우주 기운이라고 얘기할 때 사람들은 어떤 허영이 있냐면, 그냥 여기 있는 기운이라 하면 뭔가 사람들한테 혹하지 못하게 할 것 같아. <laughs> 좀, 좀 해도 청조주 여야 되고 절대 잘 여야 되듯이 신이라고 하면 네 신이 세나 내 신이 세나 이 생각을 해요. 아무리 인간이 나이 들고 그래도 애들하고 똑같아요. 마징가가 이기냐 태권도가 이기냐 이 생각을 해요. 기도, 기도 그렇게 한다고요. 산, 산에 있는 기 아니면 뭐 천기 이렇게 얘기하면 요즘은 작아요. 그래서 우주기로 얘기해야 돼요. 우주기로 얘기해야 좀 강하고 이게 강력한 것 같이 보이고 많은 사람들의 허영을 이렇게 채워줄 수 있는 것처럼 보인다고요. 이미 기본적으로 그게 전제되어 있어요. <laughs> 뭐 그리고 뭐 병치로 한다시고, 아, 기 받아들이고 할 때도 마찬가지로 우주 기운으로 이렇게 해주면 정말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러고 뭐 그렇잖아요. 웃기죠? 웃기, 웃기긴 한데, 어, 이들은 이런 사람들이 상당히 많고 이게 효과가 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혹해요. 웃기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웃기게 얘기하면 개그인데 이게 진지하게 얘기하니까 웃기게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 어, 종교를 욕하면 문제가 되는데 갑자기 누군가가 세상 만들었다 하면 이렇게 이걸 개그로 하면 막 웃어요. 근데 진지하게 누, 어느 어떤 분이 이 세상을 와 이렇게 얘기한, 만들었다고 진지하게 얘기하면 진지하게 받아들여요. 저번에 법망경 얘기했듯이 똑같아요. 진지하게 얘기하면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진짜인지 알아요. 근데 개그처럼 이렇게 얘기하면 웃어요. 재밌죠? <laughs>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생각보다 단순해요. 어떤 분위기와 뉘앙스를 풍기면서 얘기하냐에 따라서 의미를 다르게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잘 생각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뒤돌아서 내가 들은 개념이라든가 지식을 분석할 때 다 잘라버려야 돼요. 다 분석하고 조각을 낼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일종의 우상에 의해서 어, 지식을 배운다고요. 베이컨, 베이컨 얘기듯이 뭐 극장의 우상이든 어, 뭐 시장의 우상이든 그런 식으로 모든 건 다 우상이에요. 저처럼 여기서 이게 이렇게 이거 뭐라고 무슨 무슨 우상이에요? 이게 이렇게 그 지가 잘난 척하는 사람, 자기가 믿는 스승이나 권위 있는 사람이 얘기하는 것을 진짜라고 받아들이는 게 우상. <laughs> 저도 우상이에요. 여러분한테는. 이 우상을 깰 수 있어야 돼요. 언제 깨실 거예요? <laughs> 항상 뒤돌아서면 내가 한 말 가지고 딴지를 걸 수 있어야 돼요. 딴지 걸어야 돼요. 왜 그러냐고. 진짜 그러냐고. 네가 봤냐고. 해봤냐고. <laughs> 딴지 안 걸면 안 되는데. 안 그러면 우상인데.
그래서 이제 그, 그, 왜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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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신론자라고 그러나? 뭐라고 하나. 만약에 이제 그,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이나, 일본이 아니라 동양인들이나 많은 사람들이 그 장풍 날리는 것이 있어요. 지 제자한테는 장풍이 통해요. 장풍 날리면 넘어져요. 근데 딴 사람을 보고 하면 안 돼요. 기든 뭐든 나 너 모른다고 하면 나한테 안 통해요. <laughs> 근데 정말로 저분이 나한테 뭔가를 보내서 나한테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 통하기 시작해요. 생각이 지배한다고요. 이게 방금 얘기한 거 똑같아요. 우상하고 진지하게 내가 뭔가 얘기해 주면 진짜같이 들어요. 근데 내가 똑같은 거 가지고 개그처럼 얘기하면 웃어요. 비웃죠. 그거하고 내가 저 사람이 보낸 걸로 인해서 내가 영향 받을 거라고 생각하면 영향 받게 되고, 안 받을 거라고 생각하면 안 받게 되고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같은 현상인데 기라는 말을 하기 시작하면 다른 것이 되잖아요. 네? 항상 그래요. 동어반복이 쉬운 것처럼 보이는데 동어반복 엄청 어려워요. 은유요. 은유 엄청 어려운 거예요. 다른 걸로 빗대고 다른 걸로 빗대고 다른 걸로 빗대고 빗대고 빗대면 나중에는 전혀 다른 게 돼버려요. 다르게 이해해요. 같은 건데, 같은 걸 다르게 얘기한 건데, 같은 걸 다른 식으로 얘기한 건데 그걸 못 알아들어요. 그만큼 여러분 상, 생각을 평소에 안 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도 자기가 은유를 쓸 거 아니에요. 은유 안 써요? 평소에 여러분 은유 안 써요? 은유 써요. 안 그래요? 안 쓰나? 안 쓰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laughs> 그런데 남이 쓰면 못 알아들어요. 내가 쓸 때는 쓸 수 있는데 남이 쓰는 건 못 알아들어요. 거기 첫 번째가 그거예요. 상대방은 상대방의 뉘앙스가 풍기는 거, 상대방이 주입해주는 그 무언가에 이미 내가 억눌려 있어요. 기본적으로 기에 눌려 있어요. 이겨낼 수 있어야 돼요. 상대방이 이거 이거일 거라고 얘기할 때 나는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용기가 있어야 돼요. 근데 이게 없어요. 우선 접고 들어가요. 그렇게 가르쳤거든요. 우리나라 사람은 조금 심해요. 어른이나 밖에 사람이나 다른 사람 얘기할 때 말 대꾸하지 말라고요. 대꾸하지 말라고 하는 게 우선은 남의 말을 믿으라는 얘기거든요. 받아들이라고요. 처음부터 우리는 그렇게 길들여져 있, 있어요. 그래서 좀 어, 그런 면이 있어요. 요즘 애들은 좀 다르게 돼서 참 긍정적인 건데 참 다행이에요. 그래서 증상도 말했지만 세상은 한번 엎어져야 돼요. 한번 그러니까 갈 때까지 가봐야 돼요. 퇴폐적으로.
버르장머리 없는 애들이 나올 때까지 나와봐야 돼요. 그래서 지금 사건이 벌어지잖아요. 그 불륜을 시작해가지고 그 진짜 말도 안 되는 패륜적인 사건이 벌어지잖아요. 분명히 이건 예고된 사건들이고 일이에요. 유교적으로 그렇게 억눌러 왔기 때문에 이걸 풀어놓으면 분명히 극단적으로 별 이상한 놈 나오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숙제가 다 생기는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고 이제 이걸. 세상에 윤리나 도덕이 이렇게 오고 있는데 이렇게 되어 오고 있는 건 자연적인 현상이에요. 생물학적으로 생물들은 어떤 짓을 하고 있냐면 지구 끝까지 모색한다는 게 있어요. 테아르 드샤르댕이 쓴 책들을 읽어보면 인간 조건인가 인간 현상인가. 아. 기본적으로 생물은 갈 때까지 가요. 얼마 전에 있었던, 있었던 그 황소개구리처럼 황소개구리가 지금 문제가 안 되나요? 별로 사람들이 얘기 안 하는데 한때는 꼭 황소개구리 개구리가 우리나라 다 잡아먹을 것처럼 얘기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왜 별 얘기를 안 해요? 그 사람들이 고양이를 잡아먹어서 숫자가 준 거예요? 아니면 뭐 어떻게 한 거예요? 스스로 개체 조절을 한 거예요. 지들이 번식 해볼 때까지 해보니까 먹을 게 없거든요. <laughs> 그렇게 자기 마음대로 번식했다가는 자기들끼리 싸우게 돼요. 자중질환이 일어난다고요. 그래서 스스로 개체 조절을 했잖아요. 아무도 우리가 건드린다고 해서 된 게 아니에요. 자연적으로 스스로 개체 조절이 돼요. 생물은 갈 때까지 가보고 안 되면 스스로 제어해요. 인간도 똑같아요. 인간이 아무리 머리가 있고 똑똑하고 현명한 척 해봐야 여기서 생물학적인 현상에서 벗어나지 않는 게 지금 이런 일이에요. 우리나라 보면 이렇게 끝까지 윤리적으로나 도덕적으로 문제가 되는 현상까지 나타나는 거 보면 결국 우리도 그런 생물의 진화 현상에서 벗어나지 못한 정도에 불과하다고요. 똑똑하지 못한 거예요. 그리고 과거에 이런 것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지금 해보고 있는 것이 돼요. 이게 중국이나 다른 나라나 다른 인도도 그렇고 해놓 보면 그러니까 일종의 백가생명이라는 게 있잖아요. 너도 나도 잘난 척해요. 다 지가 맞다고 하는 거예요. 그게 똑같아요. 다 해봐요. 이런 생각 해보고 저런 생각 해보고 이런 철학 나오고 저런 철학 나와요. 또 나와야 돼요. 그래서 나중에 하나로 통합돼요. 이런 식의 문화 현상이 우리나라도 있어야 된다고요. 없었는지 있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우리는 그걸 해야 될 때가 됐다고요. 그래서 별 이상한 놈이 별 이상한 이론 다 만들어야 돼요. 이것도 말해보고 저것도 말해보고 해야 되는데 그 이전에 우리의 문제가 뭐냐면 내 철학이라 말하지 못하는 또 기죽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조선시대 오백 년 동안 해온 게 그거잖아요. 주석밖에, 주석도 제대로 못 달아요. 자기 의견을 주자 쓴 글에다가 자기 의견 달았다가는 죽을지 몰라요. 함부로 내가 원하는 공부를 할 수 없어요. 이게 지금도 내려와요. 그래서 지금 철학 교수나 지금 지식인들이 자기 지식이라고 말하는 걸 힘들어해요. 그래서 남의 나라 가가지고 서양 철학하고 있잖아요. 서양에 가가지고 열심히 이제 설명해요. 서양 철학이 이래 하다가 그러면 그들은 콧방귀 껴요. <laughs> 그건 우리도 알아. <laughs> 그게, 그게 있어요. 서양인들이 동양 철학을 이렇게 설명하면 좀 유치해요. 이게 뭔가 그럴듯한데 뭔가, 뭔가 띄엄띄엄 있어요. 뭔가 아닌 것 같아요. 말이 틀린 건 아닌 것 같은데 뭔가 부족해요. 그래서 어, 그 발상은 받아들일 수 있겠는데 의미를 받아들일 수 없게 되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서양 책 많이 읽어봤어요. 그 서양인들이 동양 철학이나 동양에 대해서 쓴 것들을 이렇게 읽어보면 어, 좀 기발한 접근, 기발한 관점에서 접근한 것들은 많이 있는데 문제는 이거 아닌데가 돼버려요. <laughs> 나중에 보면 이거 아닌데 <laughs> 이렇게 되는데, 이런 거 이전에 우리가 아무리 서양 책을 해봐야 서양에, 봐, 서양에 봐서는 뭔가 흠이 보인다고요. 이상해요. 그리고 서양인들이 원하는 게 그거잖아요. 그건 우리가 할 테니까 너희들 거에 설명해 달라는 거죠. 예전에 그 김성환이라는 서울대 교수가 한 얘기 들어봤는데 자기가 은근히 뭐 좋다고 얘기하는 게 있어요. 자기가 어떤 책을 읽어도 다 이해되더라 <laughs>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서양에 가서 서양 책 다 설명할 때 항상 자기는 기본, 기본적인 자세가 난 너들, 너희들보다 이거 더 많이 안다고 생각하면서 얘기했대요. 그런데 그들이 하는 얘기가, 야, 그들이 한 거 보면 자기가 동양 철학이나 공자나 이런 얘기하면 눈이 반짝반짝거린대요. 근데 서양 철학을 열심히 설명하면 다 자요. 아무리 내가 잘난 척 하는데도 관심이 없어요. <laughs> 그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가짜인지 모르겠지만 박형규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박, 뭐라 하는 교수가 하이데거 만나러 갔잖아요. 하이데거가 천부경 해석해달라고 했잖아요. <laughs> 여기 있는 사람도 해석 못해줘요. 참 공부 어, 더럽게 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서양인들은 기본적으로 자기네 철학 체계를 공부하고 남의 나라 걸 하든지 자기네 철학 체계 자체 내로서 공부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는 음, 공부하는 순서가 이상해요. 뭘 공부해야 되는지 우리 스스로 헷갈려요. 도라고 처음에 도 수도하는데 공자책을 안 읽어보고 옛날 학문에 해당하는 동양 그 전통 학문을 공부 안 해요. 그런 걸 듣고서 어, 어, 이 사람들 미친 것 같아요. 진짜 기만 단련해요. 아, 재밌어요. 단전호흡만 열심히 해요. 단전호흡만 열심히 하고, 왜 학문 연구 안 해요? 학문이 왜 도예냐고. 그렇게 오히려 반문을 해요.
제가 지금 감기가 걸려가지고 막 욕이 막 나오는데 정상이 아니라서 <laughs> 아 진짜 이상하다니까요. 정말 욕하고 싶다니까요. 어떻게 공부 그렇게 하냐고요. 단전호흡하면 어떻게 그게 공부가 되냐고요. 공부 안 된다, 안 되는데 안 되는 설명을 또 해줘야 돼, 해줘야 돼요. 이상하게 돼버렸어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한국인인데 한국에 대해서 무엇을 설명할 수 있어요? 그거 고민해 보셨어요? 지금 세계화 시대라고 있어요. 김영삼 이후로 우리는 세계화 걷고 있어요. 근데 외국에 가서 우리나라 것을 설명해 줄 수 있어야 돼요. 그들이 원하는 정도의 수준으로. 어렵게 얘기하면 어차피 너도 뭐 나도 모르는 얘기 돼버려요. 그런 게 아니라 일상적이고 일상적이고 쉬운 단어로 설명해 줄 수 있어야 되잖아요. 할 수 있어요? 천부경 해보세요. <laughs> 일심무실 하면서 일심무실 이심, 아, 하나 아, 아, 막 그렇게 나오는데 이거 알아들 수 있게 설명할 수 있어요? 고민도 안 해보셨잖아요. 굳이 천부경까지는 아니더라도 동양 철학이라고 해도 공자와 맹자와라고 말을 하는데 정말로 논어 한 번 읽어보면서 아니면 논어를 열 번 이상 읽어보고 거기에서 내가 생각하는 거하고 차이점이라든가 어떤 분석이라도 해보셨냐고요. 내 관점을 가져보셨냐는 거죠. 이게 지금은 유교를 배우는 시대가 아니라서, 그리고 조선왕조가 아니라서 유교를 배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더 열심히 배워야 돼요. 오히려 지금이 더 조선시대보다 유교를 더 잘 배울 수 있어요. 그때는 이미 배우는 과정이 정해져 있어요. 아까 말한 대로 일종의 거세예요. 이렇게 하지 않으면, 이걸 알지 않으면 안 되는 얘기는 이미 이거 외에 알지 못하게 만든 거잖아요. 근데 지금은 좀 더 객관적이고 다른 방법으로 유교를 배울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이 오히려 더 유교를 잘 배울 수 있다고요. 거세가 안 됐잖아요, 유교에 대해서. 그래서 배울 수 있어요. 더 잘 배울 수 있고 더 잘 배워야 돼요. 열심히 배워야 돼요. 그리고 불교도 배워야 되고 배울 게 많아요. 유교, 불교, 도교 다 배워야 돼요. 왜요? 상식이에요. 서양에 봤을 때 우리한테 그게 상식이야. 원치, 원하든 원하지 않든 이미 그들은 그렇게 보고 있어요. 어쩔 수가 없어요. 우리가 서양, 서양인 애들한테 그 서양 철학을 해설을 해달라고 요구해야 돼요. 그들한테는 그게 상식일 테니까. 아니라고 하면 네가 멍청한 거죠. 그들은 우리한테 주역을 해설해달라고 얘기한다고요. 주역이 뭔 뜻이냐고, 이게 뭔 얘기냐고, 태극기에 권곤 뭐 이게 괴가 써있는데 이거 뭔 뜻이냐고, 우리는 태극기에까지 써놨다고 자랑스러워 얘기하는데 문제는 아무도 해석을 못해요.
그게 참 안타까운 거죠. 그러면 안 된다는 게 문제예요. 게다가 여기, 여기 있는 사람들이 더 하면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도, 도, 도 닦고 있는데, 수도하고 있는데, 수도가 뭐냐고 물어볼 거 아니에요. 서양인이 저한테 물으면 뭐 하시냐고. 도 닦아요. 이게 뭐 하는 거예요? 그러게요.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지 이게? 이렇게 돼버리면 안 되잖아요. 굳이 서양인까지도 아니에요. 일반인들이 물으면 도가 뭐냐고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해야 돼요?